애완동물 안전문 장만하기, 반려동물이 안심하고 뛰놀 수 있는 공간을 만들자. 짜잔! 반려동물을 위한 완벽한 안전보장 아이템. 반려동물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싶지만 설치가 넘나 복잡해서 포기했던 당신 주목해봐요. 딩동펫 반려동물 빅도어 안전문은 누구나 쉽게 설치할 수 있는 압축식 고정 방식으로 간편하게 설치 완료. 메탈 소재라서 내구성도 짱짱해서 반려동물의 안전을 확실히 지키죠. 여닫이형 디자인이라 편리함까지 완전 만점. 이미 사용해본 사람들은 설치가 진짜 쉬웠다며 만족했고 튼튼한 메탈 덕분에 반려동물의 안전이 쌉 가능이라고 하네요. 설치 쉽고 안전한 딩동펫 빅도어로 우리 반려동물의 안전을 든든하게 지켜보세요. 여러분, 애구애구 펫도어로 반려동물 라이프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반려동물 안전 걱정, 끝번거로운 문 설치도 간단하게. 애구애구 펫도어는 나사못으로 딱 고정돼 있어 안심하고 쓸 수 있어요. 여닫이 구조라 사용이 너무 쉽고 23.5cm 가로라서 다양한 애완동물 사이즈에 딱이에요. 안전하면서도 편리한 이 제품 사용자들이 설치 간편하고 튼튼해서 안심하더라고요. 매일매일 편리해서 우리 집 강아지랑 고양이랑 생활이 훨씬 즐거워졌어요. 여러분도 이제 애구애구 펫도어로 반려동물 안전하게 지켜보세요.